눈물 한 방울. 이어령. 오늘도 기적처럼 숨쉬는 내 숨속에 숨어있는 꽃들이 일제히 핀다. 잠자는 동안에도 숨쉬는 내 숨속에 숨어있는 별들이 일제히 뜬다. 내일에 내 숨이 멎는 날 그 꽃들은 어디로 갈까? 그 별들은 어디로 갈까? 땅도 하늘도 없다. 꽃이여 별이었던 내 영혼에게. 바람 한 점 없는 날에도 깃털은 흔들린다. 날고 싶어서. 바람 한 점 없는 날에도 공깃돌은 흔들린다. 구르고 싶어서. 바람 한 점 없는 날에도 내 마음은 흔들린다. 살고 싶어서.
움직이기 싫어서 누워있는 채 고픈 휴지를 휴지통을 향해서 던졌다. 정통으로 들어간다. 대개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. 투호, 옛 놀이라도 한 듯이 속으로 함성을 지른다. 순간 즐거워하는 애들처럼 기뻐하는 내 모습이 너무 애처로워 금시 웃음이 사라진다. 하나님, 이런 것이 바로 사람들이랍니다. 휴지통에 휴지를 던진 것이 빗나가지 않고 들어갔다고 그 사소한 일에도 큰 벼슬 한 것처럼 우쭐하고 기뻐하는 것이 바로 당신께서 만드신 사람들이랍니다. 아주 사소한 것들에 행복해하는 사람들에게 그 재앙은 너무 큽니다. 큰 욕심, 엄청난 것 탐하지 않고 그저 새벽 바람에도 심호흡하고 감사해하는 저 많은 사람들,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세요. 거기에 제 눈물도요. 그들은 눈물이라도 솔직히 흘릴 줄 알지만 저는 눈물이 부끄러워 울지도 못해요. 감사합니다. 코를 푼 휴지가 클린샷, 네이트 아치볼트가 던진 농구 볼처럼 휴지통에 들어갔네요. 그래서 기뻤습니다. 기분이 좋았습니다. 하루 종일.
아, 살고 싶다 옛날처럼 외치다 눈물 한 방울. 벌써 옛날이 되어버린 오늘 하루. 코로나만이 아니다. 너무나 많은 것들이 빠르게 변한다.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세상으로. 누구에게나 남을 위해서 흘려줄 마지막 한 방울의 눈물. 얼음 속에서도 피는 기적의 꽃이 있다. 얼음꽃. 한 발짝이라도 걸을 수 있을 때까지 걷자. 한 호흡이라도 쉴 수 있을 때까지 숨 쉬자. 한마디 말이라도 할 수 있을 때까지 말하자. 한 획이라도 글씨를 쓸 수 있을 때까지 글을 쓰자. 마지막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들을 사랑하자. 돌멩이, 참새, 구름, 흙, 어렸을 때 내가 가지고 놀던 것, 쫓아다니던 것, 물끄러미 바라본 것, 그것들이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었음을 알 때까지 사랑하자.
누구에게나 마지막 남은 말, 사랑이라든가 무슨 별 이름이든가 혹은 고향 이름이든가 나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말은 무엇인가? 시인들이 만들어낸 말은 아닐 것이다. 이 지상에는 없는 말, 흙으로 된 말이 아니라 어느 맑은 영혼이 새벽 잡초에 떨어진 그런 말일 것이다. 하지만 그런 말이 있는지 나는 알 수 없다. 내 몸이 바로 흙으로 빚어졌기에 나는 그 말을 모른다. 죽음이 죽는 순간 알게 될 것이다.